그래서 41루블에서 27루블 빼면 14루블이네. 맞지? 어머, <laughs> 어머나, 쟤 좀 봐.
네, 마님.
지금 우는 거니? 왜? 뭐 무슨 기분 나쁜 일이라도 있어? 그러면 나한테 얘기를 해야지. 아우, 내가 마음이 약해서 남이 우는 건 못 보는데 말이야. 무슨 일이야?
제가 이곳에 온 뒤로 이 집에서 받은 것이라고는 제 생일날 주인 아저씨께 받은 3루블밖에 없어요.
뭐? 3루블? 3루블? 어디 없는데? 적어나가야겠네. 3루블. 아유 참. 고마워 3루블. 응, 알려줘서. 아, 하여간 이렇게 적어놔도 빠지는 게 있다니까. 아, 그래, 3루블. 줄리아, 두 달치 월급 14루블에서 그래 3루블 빼면 11루블이네. 맞지? 두 달치 월급 11루블이야. 자, 한번 세봐.
맞겠죠, 뭐, 마님.
잔소리 말고 세봐. 매사는 정확해야 하는 거야.
하나, 둘,
아, 답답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밖에 없는데요, 마님?
무슨 소리야? 바닥에 떨어뜨렸나 보지?
아니에요. 안 떨어뜨렸어요, 마님.
내가 틀림없이 11루블 줬는데 바닥에 없더니 지금 책상에 없더니 무슨 소리야? 바닥에 찾아봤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마님. 10루블이면 됐어요.
그래? 그러면 10루블 받고 내가 한번 바닥에 찾아보고 없으면 다음 달에 얘기해 보도록 하지.
네, 마님. 감사합니다.